때에도 뺏기는 지점이 양쪽 사이드에서 뺏기는 것과 가운데서 뺏기는 것은 전혀 다르거든요.
예.
가운데서 뺏기게 되면 치명적인 역습을 당할 수 있기 때문에 양쪽 사이드에 볼을 조금 많이 둔다라는 느낌으로 플레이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 가운데서 빼앗길 확률을 줄이는 거죠.
열렸어요. 좋아요.
자, 황희찬이 가운데로 들어갑니다.
황희찬.
황희찬 빼앗기지 않고요.
황희찬 신경 씁니다. 왼쪽 열렸어요.
자, 황희찬 주고 왼쪽으로. 자, 열려 있습니다. 잡아서 오른발 슛!
슛! 골!
골!
아!
3대1입니다.
유승우.
유승우 팀의 세 번째 골 3대1로 대한민국이 앞서갑니다. 기분 좋은 득점이네요.
네, 황희찬 선수 또 그 볼을 가지고 만들어내면서 결국에는 또 유승우 선수에게 기회를 만들어주네요.
황희찬 선수가 오늘 원톱에 위치해 있습니다만 특급 도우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네, 유승우 선수 가운데로 치고 들어오면서 상대의 중심을 뺏었고요.
예.
너무나 정확했기 때문에 린더 골키퍼가 막을 수가 없었죠.
자, 문창진의 오늘 전반전 두
이 중계방송은 신한금융그룹, 현대증권, 밀레, 삼성, 현대자동차그룹과 함께합니다.
찬이에요, 황희찬.
황희찬 돌파, 황희찬 펠박스 안까지 슛!
찬!
아, 골키퍼 맞고 골절.
네, 지금은 순간적으로 이동 트래핑으로 상대의 수비수 밀로세비치 선수를 완전히 돌려 세워놓고요. 속도를 통해서 슈팅까지 연결하고 있는 황희찬 선수네요.
아, 하지만 황희찬 선수의 드리블은 참 저돌적이었습니다.
네, 일단은 지금 이제 21세, 23세 레벨에서는 상대 선수 한 명, 특히 이제 중앙 수비수 한 명 정도는 쉽게 제칠 수 있는 그런 개인적인 능력을 갖추고 있는 선수입니다.
예. 예전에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에서 중앙 미드필더를 봤던 로이킨이 이제 했던 얘기 중에 축구에서 제일 어려운 게 뭐냐고 물어봤더니 수비수를 제치는 거라고 했었는데 여기서 황희찬은 제쳤습니다.
이 장면이죠. 네, 두 명의 선수를 완전히 제쳐냈고요.
그리고 여기서 슈팅이 골키퍼 맞고 굴절.
반대쪽 포스트로 정확하게 연결되는 볼이었는데요.
이슬찬, 황희찬 쪽 다시.